안녕하세요. 세브란스 병원 피부과 김지희입니다. 여름철 피부관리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아무래도 자외선인데요. 자외선에 의해서는 피부에 색소 침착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피부에 대표적으로 생길 수 있는 색소 질환은 기미, 잡티 등이 있는데요. 특히 여름철은 기미가 심해질 수 있고 또 예전에 기미가 없던 분들도 새로 기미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계절이기도 합니다. 기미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기에 생기는 주근깨랑은 다르게 얼굴 전체에 대칭적으로 갈색이나 아니면은 회색의 색소가 넓게 퍼지는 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제일 중요한 예방법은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네, 자외선에 의해서 생긴 기미는 한번 생기면 정말 잘 안 없어집니다. 그래서 흐려지게 하는 방법들로는 우선 미백 기능성 성분이 들어있는 화장품이나 연고를 처방받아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미백 기능성 성분들은 자극감이 강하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한 것보다는 평소에 사용하는 보습제랑 섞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약제마다 아니면 화장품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은 한 통 정도를 사용했을 때 효과가 없으면 중단을 하거나 다른 방법을 찾는 게 좋고요. 가끔 너무 자주 바르는 경우에는 피부가 붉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통 이상 사-, 장기간 사용하는 것은 또 권하지 않습니다. 네, 오히려 자외선 차단제라든지 아니면 바르는 약제들 같은 경우에는 금액적으로는 크게 부담이 안 되실 텐데요. 자외선 차단제만 하더라도 한 통 정도로 한 여름철 한 계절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와 그리고 기능성 약제들을 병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색소 침착이 생긴 지 얼마 안 된 경우에는 오히려 바르는 약제의 반응이 좋은데요. 너무 오래된 색소라든지 아니면 피부 자체가 거칠거칠해진 부분들에는 효과가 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쓸 때는 얼굴에 전체적으로 한번 바르고 얼굴에서 햇빛을 제일 많이 받는 부위인 광대뼈 부위에는 한 번 더 바르는 것이 가장 좋고, 야외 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경우에는 두세 시간마다 덧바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실내에서 주로 생활하시는 경우에는 아침에 한 번만 외출할 때 바르시면 충분하고요. 집에 있는 경우나 아니면은 실내 건물에서는 유리창에 의해서 자외선 차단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 정도 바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다른 주의사항으로는 흐리거나 아니면은 비가 오는 날에도 자외선 양이 적기는 하지만 자외선은 있기 때문에 꼭 차단제를 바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름철에는 특히 보습제도 잘 바르는 것이 중요한데요. 덥고 습하다고 해서 보습제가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햇빛에 의한 피부 노화라든지 색소성 변화에 대해서 보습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침에는 꼭 자외선 차단제를 챙겨 바르고, 그다음에 가능한 경우에는 선글라스나 아니면은 모자, 챙이 넓은 모자들로 직접적으로 차단을 해주는 것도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꼭 메이크업이라든지 아니면은 피부의 노폐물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클렌징을 꼼꼼하게 하고 보습제를 잘 바르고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